안녕하세요.
볼만찬 기자들 K리그 프리뷰 시간입니다. 어느덧 벌써 11라운드예요. 그러니까 이번 라운드를 끝으로 12개 팀들이니까 11개 팀을 다 만난 거니까 한 바퀴를 돈 거죠.
네. 다 만납니다.
그러니까 올해는 22라운드가 정규리그니까 전반전이 끝나는 겁니다.
음. 네. 네.
각 팀들이 전반전을 어떻게 마무리할지, 추가 시간 득점을 통해 후반전 반전을 예고할 수 있을지 꼼꼼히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음. 음. 네.
중간중간 썰도 넣고 예측도 넣었으니까요.
네.
재밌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첫 경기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10일 금요일 부산과 서울전입니다.
네.
부산이 6위, 서울이 9위입니다.
자, 제가 이거 분석하겠습니다.
네.
부산 흐름 좋아요.
아, 너무 좋아.
그러니까 4경기 무패에 달리면서 중하위권 싸움이 워낙 빡빡하다 보니까 이걸로 단숨에 6등까지 올라와 버렸는데, 지난 강원전 완승이 아마 저는 부산의 터닝 포인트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네. 네.
그러니까 부산의 강점이 뭐냐? 젊은 선수들이에요.
음.
K리그2에서 워낙 보여준 게 많았던 선수들인데, 그래서 이동준, 김진규 등의 많은 관심이 모아졌는데 냉정하게는 그전까지 기대 이하였어요.
음. 음.
그러니까 조덕제 감독도 얘기했는데 K리그 1의 템포에 쫓아가지 못하는 모습이었어요.
음.
이 경기에서 마침내 터졌습니다. 이동준 뭐 역대급 활약이었고요. 그러면서 라운드 MVP도 됐죠.
네.
김진규도 골맛을 봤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기세를 올리면 부산은 더 치고 나갈 가능성이 높아요. 대구가 항상 좋았던 이유, 젊은 선수들이 세징야, 에드가가 이끌어주면서 젊은 선수들이 탄력을 받았을 때 힘을 얻잖아요.
음.
뒤에서 잘 지켜주는데 지금 젊은 선수들까지 힘을 받았다? 그러면 부산은 더 치고 나갈 가능성이 높아요. 서울은 좀 슈퍼매치가 어떤 영향을 미칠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리뷰 시간에도 이야기했지만 수비 문제가 여실히 드러났어요. 세 골이나 내주면서 계속해서 지금 서울이 3백을 쓰는 와중에서도 실점이 너무 많거든요.
음.
공격도 지금 상대 집중력과 체력 부진이 컸지 압도한 모습은 아니기 때문에, 물론 지금 서울이 공격수 영입을 하고 있지만 저희가 지난 썰에서 얘기했지만 쉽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질 것 같은 경기를 극적으로 비기면서 이긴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는 거는 일단 팀 분위기에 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서울은 지금 현재 가용할 수 있는 자원을 다 썼기 때문에 변화를 주기 어렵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 흐름으로 가야 되는데, 그렇다면 부산이 조금 유리한 게 있지 않느냐, 좀 이렇게 보거든요.
음. 음.
일단 예측 한번 보죠.
네. 먼저 해주시죠.
저는 무승부.
무승부.
부산의 흐름이 쉽게 꺾일지 않고요.
네.
그리고 그렇다고 서울이 또 이 흐름을 상승세로 바꿀 힘도 좀 없어 보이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무승부가 좀 공평하다.
야, 저는 무승부 아닌 그 부산 승리를 걸겠습니다.
저도 그 고민을 좀 했는데,
예. <laughs> 일단은 뭐 오스마르가 있어갖고 호물로가 이제 그 호물호물 거릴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laughs> 왜냐하면 그 부산 같은 경우에는 페널티 운이 좀 따르고 있고요, 올 시즌에. 서울은 윤영석이 오고 나서 페널티 운이 따르지 않고 있어요. 예, 그 점이 뭔가 이 판도를 가를 만한 요인이 될 것 같습니다.
자, 11일 토요일 포항에서 열린 포항과 수원의 맞대결 만 기자가 해주시죠.
네. 네, 일단은 지난해 4월로 시계를 잠깐 돌려볼게요. 그때 기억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당시 코치였던 김기동 감독이 포항 지휘봉을 잡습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만난 팀이 이임생 수원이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두 감독은 이제 니폼니시 SK에서 같이 축구를 했던 그런 그 인연도 있고 서로 이제 연락도 서로 주고받지 않으면서 뭔가 이기려고 하는 그런 신경전을 벌였던 걸로 좀 기억을 하는데 당시에는 이제 그 김기동 감독이 판정승을 거둬요.
맞아요.
예, 그러고 나서 지난해 김기동 감독이 마지막 최종전을 통해서 완전히 지금 올라왔잖아요. 그리고 지금 다시 만나는데 지금은 그 차이가 더 벌어졌습니다. 그 지난해 4월에서 만났을 때보다 포항은 더 올라왔고 수원은 제자리거나 조금 더 아래 한 계단, 두 계단 정도 아래로 내려온 상태에서 만나는 경기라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 포항은 이제 그 진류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지금 포항 좋죠.
예, 지금 뭐 일류첸코부터 그 측면에 송민규까지 그리고 심동훈도 잘해주고 있고 그리고 이번 라운드를 통해서 지금 팔로세비치가 지금 부상에서 복귀할 수 있다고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 포항은 날개를 다네요, 진짜.
네, 이제 옵션이 늘어난 거죠. 아마 그 선발은 지금 그대로 나갈 텐데 팔로세비치가 후반에 나온다면 답답했던 경기를 풀어갈 수 있다. 근데 후반은 수원의 아킬레스건이잖아요. 지금 전반 불패예요, 수원은. 하지만 후반에는 5패나 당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순위가 10위까지 처진 이유인데 그 후반에 후반 집중력까지도 지금 포항이 우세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그런 패턴이 이번 경기에서 또 반복될 것 같습니다.
자, 예측 보겠습니다.
그래도 무승부.
또 무승부?
<laughs> 제가 지난 회차에도 말씀드렸죠. 당분간은 수원은 무승부로 갑니다. 네, 슈퍼매치도 제가 맞췄습니다. 결과적으로. <laughs> 어떻게 보시나요?
저도 포항 승리. 저는 다시 한번 말할게요.
포항 승리. 네.
포항은 잡을 팀은 잡습니다.
야, 강령.
수원이 그 범주에 들어가는 팀이에요.
포항 강약 약강 진리예요, 진리.
진리 맞습니다.
예.
예.
다음은 이제 전북 성남전.
네.
이거 좀 해주시죠.
네.
네.
전북이 이제 상주전 후유증을 어떻게 넘기냐 포인트인데, 당시 0대1로 패했는데 공격이 굉장히 답답했어요.
네. 네, 맞아요.
예. 물론 상주 수비가 탄탄한 것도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저희 여러 차례 언급을 하는데 상대를 압도하는 모습을 전혀 보여주지 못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한교원이 막히면 사실상 올 수가 없는 거예요, 이 팀은.
음. 음.
그러니까 그날 선발 출전한 이동국 선수도 더워지니까 사실 활동량이 뚝 떨어지고 짜증내는 표정이 너무 많더라고요.
네. 음, 음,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과연 전북이 이 공격적인 지금 해법을 어떻게 찾느냐 일단 중요한데 상대가 다행히 성남입니다.
음. 네.
성남 진짜 큰일 났어요, 지금.
음, 음.
밑에 인천이 있어서 그렇지 지금 행보를 보면 11위 딱 맞고 강등권에 있는 게 지금 어울리는 상황이거든요.
음.
사실 이제 성남의 김남일의 카리스마, 정경호 코치 지도력이 시너지를 내서 초반에 잘 됐는데 흔들리니까 지금 이 부분에서 약간 좀 균열이 오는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좀 많이 들리거든요.
네. 음.
일단 성남은 수비를 다시 좀 다지는 게 중요해 보이고요.
음.
그런데 지금 이창용이 또 이번 경기까지 뛸 수 없단 말이에요. 지난 리뷰에서도 이야기했지만 이창용 공백 굉장히 크거든요, 지금.
음. 네.
연제운만으로 이제 전북 공격을 온전히 막아야 되는데 좀 쉽지 않아 보이는 것이 사실이고요.
음.
공격에서도 나상호가 지금 첫 경기에서 뭐 짧았고 지난 경기는 많이 뛰었지만 기대 이하예요.
네. 감각이 좀 떨어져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게 시간의 문제인지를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성남이 양동현의 백업을 찾고 있다는데 그만큼 이제 공격이 안 되고 있다는 이야기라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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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바로 볼만찬 예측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하시죠.
저는 뭐 전북은 진 경기 다 하면 이겨요.
그렇지.
네, 너무 단순하지만 그게 굉장히 어려운 건데 그걸 할 수 있는 팀은 K리그에서 전북밖에 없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고민할 필요 없는 이야기 같습니다. 전북, 저도 전북 승리로 가겠습니다. 자, 하프타임 시간입니다.
네.
K리그 이모저모를 다룬 볼만찬 통신입니다.
네.
첫 번째 소식 알려주시죠.
K리그 해설자가 되고 싶으신가요?
저요 하고 한번 해보고 싶어요. <laughs>
<laughs> 그렇다면 이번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한국 프로축구연맹이 K리그 중계진으로 활약할 인재를 찾고 있다고 하는데요. 일명 캣꿀 보이스입니다. K리그 꿀보이스. 잘 <laughs> 말을 만들어놨어요. 연맹과 아프리카TV의 협업으로 축구 해설에 관심 있는 자를 모집해 우승자를 가리는 그런 프로그램인데요. 벌써 6일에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17일 금요일까지 아프리카TV 홈페이지에서 캣꿀 보이스를 검색한 후 신청 페이스를 통해 지원할 수 있다고 합니다. 뭐 혜택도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1등은 상금 100만 원과 그리고 2020 시즌 종료 시까지 매달 한 번씩 현장 중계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주어집니다. 축구 전문 해설자를 꿈꾸는 분들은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회사인 비밀로 하고요. 네.
<laughs> 자, 대구FC 소식 전해드릴게요. 마스코트 빅토 그리고 리카와 함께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이제 대구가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잖아요.
네. 음.
코로나19 극복 캠페인은 7대 기본생활수칙 영상과 이미지를 9일 공개했는데요.
음. 네.
대구의 사회공헌 브랜드 이제 함께 하늘의 일환인데 시민들에게 이제 생활수칙을 홍보하기 위해 준비했다고 합니다.
음, 음. 네. 네.
하루빨리 이제 코로나가 종식돼서 유관중 경기가 열리는 그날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또 대구 소식입니다. 세징야가 6월 이달의 선수로 선정이 됐습니다.
그럴 자격이 있는 활약이었습니다.
네, 전문가 투표와 팬 투표 등을 합산한 결과 59%.
네. 오, 압도적이네요.
네, 5명 중 3명이 거의 지지를 했다고 보여지는데 6월에만 그 5골 3도움을 기록을 했습니다. 대구의 상승세를 이끌면서 그 이달의 선수로 선정됐다는 소식 전해드리고요. 강원 조재환 선수도 뒤늦게 이제 5월 이달의 골로 선정이 됐습니다.
아, 감자 회오리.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두 선수가 뭔가 5월과 6월을 빛낸 그런 선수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프리뷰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천 상주전. 뭐 이 경기 제가 해야겠죠, 상주.
상주, 앞으로는 계속해, 상주. 예.
인천이 일단 8연패까지 추락했어요. 울산전에서 보여준 경기력이라면 사실 연패 탈출이 좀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네.
특히 수비가 진짜 최악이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너무 실수가 많았어요.
음.
그러니까 근데 오반석 선수 데려오긴 했는데 계약 문제로 이번 경기 뛸 수 없고 마하지도 정상 컨디션이 아니라 좀 쉽지 않다는 얘기 들리거든요.
음. 음. 네.
수비 쪽에서 더 집중력을 갖고 해야 되는데 일단 구심점이 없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실수를 반복할 경우 아무리 공격에서 지금 아길라르 복귀전에서 좋은 모습 보이고 무고사가 첫 필드골을 맛봤다는 게 이제 호재라고 하더라도 이런 수비라면 도저히 답이 없습니다, 진짜.
음. 네. 음.
그러니까 인천은 게다가 지금 감독 교체 효과도 아직 못 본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쉽지 않아 보이는 게 사실이고요.
그렇죠.
상대가 또 상주예요.
음.
상주 수비가 워낙 좋아서 말씀드린 대로 아길라르 무고사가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저는 얼마나 통할지 잘 모르겠거든요.
음. 음.
전북도 무실점으로 묶었단 말이에요.
<laughs> 네.
지금 4경기 연속 1대0 승리, 거의 완벽한 수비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게다가 지금 강상우, 문선민이 중심이 된 역습 어마어마하잖아요.
음. 네. 네.
인천이 지금 수비가 흔들리고 있는 상황에서 이 정도 스피드를 갖고 있는 선수들이다?
음.
아, 저는 이 경기는 뭐 미리 예측하겠습니다.
네.
인천이 완패를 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인천 완패.
네, 상주의 경기력이 워낙 좋고요.
네. 네.
인천이 반등할 소지가 많지 않다는 점 보고 싶어요.
음. 일단 상주가 전북이라는 보약을 먹고 힘을 더 냈습니다. 예, 역습도 좋고 공격 뭐 중원에서부터 안 밀리니까 인천이 이길 가능성은 없다고 보여요. 상주가 가장 잘하는 1대0 꾸역승을 한 번 더 할 것 같습니다.
1대 0으로.
네.
자, 다음 대구 울산. 이번 라운드 최대 빅매치죠.
네, 이번 라운드에서 대구와 울산전은 반드시 직관을 해야 되는 그런 경기라고 과감하게 추천을 드리는데요. 대구 보시죠. 6월에 완전 대반전을 했습니다. 지금 4위까지 치고 올라섰습니다.
와.
컵 포함 4연승이에요. 예, 지난 제가 광주전 현장에 다녀왔지만 그 대구가 후반에 어떤 팀도 뒤집을 수 있겠다. 너무 무섭다 이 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울산 같은 경우에는 9라운드 전북전 패배를 딛고 전 라운드에서 인천 상대로 화풀이를 했습니다.
뺨을 세게 때렸죠.
네, 세게 때렸습니다. 여러 대를. 그래서 상승세에서 만난다는 점, 그게 또 재밌는 요소가 될 것 같은 요인인데요. 여러모로 예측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기록을 찾아봤더니 두 팀이 지금까지 슈팅 수가 123개로 똑같아요.
맞아요.
예, 전북에 이어 공동 2등.
우와.
예, 그러니까 전북 정도만 제외할 때는 두 팀이 가장 공격적인 팀이라고 볼 수 있고, 득점은 울산이 22골로 1위, 대구가 19골로 3위예요. 예, 보세요. 공격진 보세요. 울산은 주니오, 이청용, 김인성, 대구는 세징야, 에드가, 김대원 플러스 데얀. 창대결이 굉장히 볼만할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네.
예, 또 여기 또 포인트가 많아요. 또 찾아보니까 대구 선수들은 아주 익숙한 골키퍼를 상대해야 하는데요. 지난 시즌까지 대구 주전 골키퍼로 활약한 조현우가 이제 울산으로 이적해서 처음으로 대팍을 찼습니다.
맞아요. 그러네요.
예, 유관중 경기였으면 아마 대구 팬들이 현우 왔구나 할 수도 있고 한편으로 우 할 수도 있는 그런 분위기인데 일단 팬들이 없기 때문에 아마 그 TV를 보면서 뭐 비판을 하던 뭐 응원을 하던 할 것 같습니다.
그러네. 네. 음,
근데 그 반대편 골문에는 조현우한테 굉장히 익숙한 같은 국가대표인 구성용이 대구 골문을 지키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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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보시면 주니오 대 세징야, 뭐 조현우 대 구성윤, 윤빛가람 대 츠바사, 이청용 대 김대원, 비욘 존슨 대 데얀.
어, 어,
볼거리가 <laughs> 너무 많아요. 예, 그리고 제가 이렇게 각을 재봤더니 대구승도 보이고 울산승도 보이고 무승부도 보이고 너무나 팽팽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저도 예측 고민하다가 굉장히 오랜만에 굉장히 고민한 경기였어요.
네. 네.
저는 그냥 감대로 가는 스타일인데 예측 한번 만기자부터 볼까요?
<laughs> 네. 저는 쫄보여서 무승부로 하겠습니다. 네.
에이.
<laughs> 가장 애매할 때는 무승부 같아. 근데 울산이 먼저 두 골을 넣어도 대구가 정확히는 세징야가 두 골을 따라붙을 것 같습니다.
저는 대구로 고민 고민 끝에 대구로 했습니다.
울산이 아니고, 네.
대구가 울산에 강한 편이었어요. 예, 무승부도 많았고 지난 시즌 마지막 경기는 지긴 했지만 그전에는 이긴 경기도 많았고요.
네. 네.
FA컵 다들 기억하시는 분 많을 텐데 저는 대구가 오히려 이런 팀을 만날 때는 오히려 한 수로 좀 딱 바꾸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네.
지금 흐름만 놓고 보면 물론 울산 좋은 흐름이긴 하지만 대구가 아니 전 세징야가 이길 거라고 봅니다.
<laughs> 아, 세징야 원매팀 맞구나. 네.
<laughs>
일단 오늘의 마지막 경기 강원과 광주전입니다.
네.
연패 중인 두 팀의 맞대결인데요.
그러니까요. 예.
강원은 4연패, 광주는 3연패입니다.
그렇죠.
예전 생각이 나요. 대대 강, 광, 광 막 이랬었잖아요.
오, 맞아요.
네. 그때 이제 강등당하는 그런 팀들이었는데 지금 강원은 조금 많이 올라온 상태고 광주는 승격을 해서 지금 아주 힘겨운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강원은 저희가 일전 방송에서 부진 이유 분석을 했는데 이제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구심점이 되는 선수들이 줄줄이 떠나면서 중심을 잡지 못한다, 팀이. 그 지나치게 라인을 올리는 전술로 역습을 손쉽게 허용하고 부진한 공격수들을 계속 기용할 수밖에 없는 감독의 전술의 패착이 좀 있었다. 예, 그게 4연패의 원인이라고 좀 지목이 됩니다.
그래서 변화를 좀 줬더라고요.
네, 그래서 주장 임채민 그리고 부주장 한국영 선수를 선임을 하면서 뭔가 분위기 쇄신을 시도를 했는데 이게 그냥 광주전을 앞두고 이런 결정을 한 것 자체가 그건 것 같아요. 광주는 우리가 목숨 걸고 잡아야 된다.
왜냐면 다음 경기가 울산이에요. 그러니까 광주까지 못 잡으면은 6연패까지도 갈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예.
이렇게 아무리 계산기 두드려도 광주 안 잡으면 사이즈가 안 나오는 거예요.
맞아요. 예.
예, 보세요. 광주가 일단 객관적 전력에서도 강원이 앞서죠.
예.
그리고 강원 홈이죠. 그리고 광주는 그 핵심 윙어인 윌리안 그리고 미드필더인 여봉훈 그리고 멀티플레이어인 이민기가 다 못 나와요. 만약에 3명이나 빠지는 그런 광주 승격팀을 상대로 못 이긴다고 하면 강원 더 깊이 나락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의 올인 차원에서 주장, 부주장까지 새롭게 선임하면서 분위기를 전환을 했습니다. 근데 저는 광주 담당 기자라서 그런 게 아니고 광주도 해볼 만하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예, 광주가 지금 왜냐하면 만난 3연패 중이지만 만난 팀들이 전북, 지금 대구 막 이랬어요. 포항. 그러니까 질 팀한테 졌어요. 공격이 강한 팀. 근데 강원도 공격이 강하지만 강원은 반면 수비가 약해요. 예, 그리고 라인을 올릴 수밖에 없는 전술을 쓸 것 같은데 그렇다 보면 엄원상이나 김정환의 측면에서 빠른 스피드로 강원의 약점인 측면 수비를 공략할 수도 있겠다.
그렇죠.
그리고 펠리페는 알다시피 제가 펠리페 올 시즌만 해도 세 경기를 봤는데 올 때마다 관계자들 그리고 감독들이 깜짝깜짝 놀래요, 보니까.
왜 이렇게 잘해?
음, 음, 음,
예, 빨라. 몸도 좋아. 골도 잘 넣어. 여러 가지를 지금 갖고 있는 선수만큼 강원 수비수, 지금 강원 센터백도 좀 불안하잖아요.
음,
거기 라인을 지금 펠리페가 공략할 수도 있겠다.
음,
그래서 두 팀 모두 서로가 해볼 만하다고 뭐 승리 제물로 삼을 것 같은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
음. 펠리페랑 고무열의 골 대결도 재밌겠네요.
아, 그렇지. 고멸도 있구나. 네, 네.
예, 예, 예. 예측 가보죠.
무승부. 네.
무승부?
현재 강원 허리 상태로는 광주 허리와의 싸움도 솔직히 좀 쉽게 이겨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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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팽팽한 1대1, 2대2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강원으로 가겠습니다.
아하.
아, 이 저희가 방송을 딴 번 더 했더니 우리가 강원 싫어하는 거 아니냐 그러는데 전혀 아니에요.
<laughs> 그거 의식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저는 이제 반등할 타이밍이라고 봐요.
아,
이번에 그 주장도 교체한 타이밍도 그렇고 사실 구심점이 필요했었어요.
네.
그러니까 이건 명확하게 지금 누가 이 팀의 중심이고 리더냐는 거를 정해놨기 때문에 오히려 선수들이 다시 한번 지금 뭉칠 가능성이 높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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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광주가 전체적으로 스쿼드의 힘이 좀 빠진 것도 있기 때문에 강원이 그래도 이 경기는 충분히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음. 박진성 롤러코스터 모르세요? 3연패, 3연승, 3연패, 이제 3연승 할 차례예요, 이제.
진짜요?
<laughs> 근데 그때 또 3연패 한 다음에 무승부 한 번 있었죠, 울산전.
맞아요.
이번에도 무승부 한 번 하고 3연승을 할, 예, 흐름상으로는 그렇다는 얘기, 말씀입니다.
아, 강원 화이팅!
<laughs> 네.
<laughs> 자, 지금까지 11라운드 프리뷰였습니다. 지난 라운드 골 굉장히 많이 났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 많은 팬들이 즐거워하셨는데 이번 라운드도 많은 골이 터졌으면 하는 바람 담으면서 저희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볼만찬 기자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